안녕하세요, 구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일단 이름부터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저희 집에서 가장, 예, 그쵸, 오래 일단은 갖고 있던 상품이고요. 이 식물은 뭐 에그리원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홍령이라고 표현도 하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아마 <laughs> 1년? 그쵸, 그쵸. 1년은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 상품도 이제 뭐 처음에는 그쵸, 이런 빛 자체도 없죠. 예, 색감 자체도 없고 잎장을 줄이고 약간의 수분턴을 주면서, 왜 지금 식재하려고 저번부터 조금씩 굶겼어요. 예, 왜냐면 이게 조금 그래도 좀 굶겨 놔야지. 예, 조금 굶겼어요. 조금 저희가 이제 기본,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 밑장은 좀 쳐져 있고요. 그래도 속장은 아직 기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엽 정리는 저희가 계속 하면서 주기적으로 해요. 솔직히 하엽 뛰는 거 힘들어요. 예, 힘들어요 진짜. 예. <laughs> 이게 손이 너무 많이 가고, 괜히 좀 이렇게 뭐라고 말씀드릴까, 잎장을 톡톡톡 해서 이렇게 쑥 깔끔하게 떨어지는 상품도 있는데 질긴 상품도 있어. 그러다 보면 괜히 그거 잎장 잘못 하나, 잎장 떼서 조금이라도 이쁘게 <laughs> 보여드리려고 딱 잡아 떼는 순간 어때요? 질긴 아이들은 분명히 조금 조심해 하셔야 돼. 그래서 잎장을 떼시다 보면 되게 막 이렇게 질긴 아이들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보통 가위 많이 사용하시죠. 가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제가 그 말씀하죠. 잎장을 자를 때 지금 떨어진 잎장이 일단은 없어요 오늘. 근데 이게 잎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잎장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칼집을 낸다 그러죠. 예, 칼집을 내거나 가위집을 내려서 이렇게, 이게 이거 다 떨어져 버리네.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눈자리잖아요. 목대에 붙는 부분. 예, 이만큼 이렇게 잘라내 버리세요. 그럼 얘는 수분이 되고 마른 잎이 되고 저절로 과자처럼 부스러지면서 나중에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차후에 좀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이 핀셋이나 이게 붓 같은 걸로 이렇게 슥슥슥 아니면 이렇게 좀 이런 도구가 있으면 이렇게 슥슥슥슥 하면 다 후루룩 떨어져요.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해서 일단 목질화 자체에 데미지를 안 들어가게끔, 왜? 눈자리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에그리원은 저는 그쵸, 그때 제가 이제 막 한창 국민이 재배하고 했을 때 거의 한, 맞아요. 이것도 한 8, 9년 전, 10년 전에, 예, 이 상품을 저도 해봤어요. 근데 마찬가지예요. 그때 당시에 저도 많이 몰랐고, 예, 시간이 <laughs> 지나서 계속 하고 또 해보고 하고 또 해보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잖아. 얼마나 나중에는 좀 이렇게 좀 나중에는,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정말 저 상품이 내가 봤을 때, 아, 괜찮네, 이쁘네, 나도 저 상품을 재배해서 판매를 하고 싶은, 예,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 종자를 뭐 싸든 비싸든, 왜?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원해서 그 종상품을 사는 거예요. 예, 종자를 하려고. 뭐 쌀 때 사면 좀 뭐 괜찮을 수 있지만, 이제 막 상품이 막 이렇게 나와서 막 이렇게 하면, 그쵸, 식물에 따라서 그 약간의 그 등급이라고 표현해도 되나요? 하여튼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물들은 조금 가격이 조금, 예, 좋은 상품도 있고, 어떤 상품들은 저게 뭔데 왜 이리 비싸? 예, 그런 상품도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이 상품은 그냥 아마 이렇게 잎을 따서 그냥 이렇게 후루룩 던져놔도 자기가 알아서, 예, 잎꽂이가 잘 되고 해요. 근데 그 번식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잎꽂이를 하든 아니면 컷 군생을 만들든, 그쵸, 약품 처리 안 하고 자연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했을 때 잘 안 되는 상품들이 있어. 예, 잘 안 만들어지고 막 이만큼을 했는데 개체수도 많이 안 나와. 예, 하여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못해서 그 상품을 개체수를 못 만드는 건지, 그것도, 예, 숙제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식물이 어차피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하다 보면, 예, 떨어져요. 예, 단가면서 떨어지고 하는데, 이 상품은 아마 잎 돌려서 그냥 후루룩 던져 놓으면, 예, 땅만 <laughs> 있으면 자기, 아니면 이렇게 화분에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막 한 80% 이상 나오지 않을까? 예, 저는 생각해요. 7, 80% 이상. 근데 정말 안 되고 안 되는 상품들은 진짜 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그 좀 단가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고, 인기에 대한 약간의 뭐 그런 것도, 예, 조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좀 오래되다 보니까, 예, 벌써 뿌리가 꽉 찼고, 예, 벌써 봐보세요. 뿌리 내린 거. 예, 제가 처음 작년에, 그쵸? 벌써 작년이죠. 예, 올해도 끝났잖아요. 예, 올해 벌써 12월 30일. 제가 지금 영상 찍는 날이 이게 뭐 내일 나갈지 내년에 나갈지 <laughs> 뭐 며칠 안 남았지만, 예, 모르겠지만, 예, 벌써 저는 이 상품을 1년 이상 갖고 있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보시면 뿌리 괜찮아요. 보이세요? 예, 뿌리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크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새 뿌리들 보이세요? 여기서 다 나오고 있는 거고, 이렇게 보다가 만약에 이 식물이 안 좋고 하면 어느 라인에서 망가지고 하면 이 뿌리들이 말라버려서 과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뭐 크게 식물에 있어서, 예, 뿌리 보면 대충 보이고요. 이 얼굴을 보면 대충 보이고, 이 식물의 수분턴을 잡았을 때, 예, 이렇게 봐보세요. 지금 최소한 둘, 여섯, 여덟, 열, 12두 맞죠? 12두죠. 수분턴을 이런 커팅, 아마 이거 커팅, 잠깐 내 봐볼게요. 이게 컷인지 자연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자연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이 원통 보이시죠? 원통 보이세요? 이 원통이 일단 돌려볼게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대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얼굴이에요. 이렇게 올라갔고, 이쪽도 봐볼까요? 예, 여기도 보세요. 그대로 올라갔죠. 예, 하나예요. 식물이 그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이 머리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제 잎장이 떨어지죠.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목대가 생기면서 이 눈자리에서, 자, 28, 28, 28 다 이 눈자리에서 뻗어 나온 거고, 지금 보시다시피 아이고, 이렇게 볼게요. 이 목대 굵기가 바깥 요 얼굴하고 안에 있는 새로 나온 얼굴하고 틀리죠. 네, 얘는 엄마 얼굴이 자라면서 처음에 이렇게 올라왔던 얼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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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목대를 갖고 이렇게 엄마 얼굴처럼 이렇게 비슷하죠, 크기가. 예, 이런 거는 처음부터 나오면서 자구가 텄던 거고, 요 작은 사이즈의 얼굴들, 이 얼굴들 봐보세요. 이 얼굴들은 목대가 틀리죠. 다시 나오는 거예요. 예, 성장을 하면서. 그래서 식물에 있어서 맨 처음에는 커팅을 해서 하나를 꽂았을 때 이 얼굴 갖고 가는 거예요. 이 가운데 센터 엄마 얼굴. 예, 그러다가 어느 정도 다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반복적으로 목대가 자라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눈이 잎장이 떨어지면서 이 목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해가 지나가죠. 해가 <laughs> 지나가면서 또 이 목대에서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래서 자연자구를 받으려면 뭐 식물마다 약간 뭐 틀릴 수도 있고 한데, 이만큼의 반복 숙달적인 시간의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근데 다른 건 아니죠. 식물이 단가가 있든 없든 건 간에 이렇게 공을 들여서 이만큼 나오면 어느 정도의 있어야 돼요. 근데 <laughs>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품을 1년 반 그 이상 안 하죠. 예, 안 만들어요. 이거 군생법 만들려면 바로 잘라서 바로 따그리 군생 만들어 버리죠. 예, 그래서 컷군생의 상품들하고 자연군생의 상품들하고 시간이 이만큼이 소요가 돼요. 예, 그래서 약간의 그런 것도 좀 틀리고, 예, 지금 이 뿌리 새 뿌리 다 나오는 거예요. 그냥 가도 되고요. 이 뿌리 봐보세요. 괜찮죠? 예, 근데 조금 어찌 보면 벌써 그만큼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 뿌리 그냥 살리셔도 돼요. 예, 왜? 아직 뿌리 건강해요. 예, 솔직히 자르기도 그렇고 이 뿌리 갖고 바로 그냥 또 올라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좀 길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뿌리로도 충분히 갈 수 있고, 아니면 지금 원래 여기까지 묻어 있었으니까 이 대에 흙이 이렇게 같이 묻다 보니까 이 눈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뿌리로 갖고 쭉 가실 거면 그냥 계속 가시고, 이런 부분을 자, 여기까지 식재를 하고 싶으시다 그럼 이런 뿌리들 다 제거하시는 거예요. 예, 필요 없어요. 이 뿌리들. 왜? 여기까지 묻혀야 돼요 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뿌리들은 다 자르고 이 뿌리로 다시 뻗어 내려가야죠. 예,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편하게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잠깐만요. 이게 이제 네 번째 이제 분인데, 얘가 지금 딴 게 아니라 얘들 자기야, 에그리원은 약간 농분 같은, 잠깐만, 이렇게 되면 거의 바닥에 닿는데 조금 올려도 이렇게 해서 뽕 하고 놓을까? 그럼 밑뿌리를 잘라버리자. 오케이. 아니야, 그냥 뽕 하고 놓자. 자, 이 뿌리 좀 아깝지만, 예, 너무 많이 길어요. 예, 그냥 가도 되는데 살짝 콩 다듬고 작업을 진행을 할게요. 왜? 이 뿌리도 솔직히 내가 목대를 올릴 거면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필요 없어요. 예, 이거는 이제 그래서 결정은 고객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 수분턴에 있어서 계절에 있어서 얼마만큼 그 뿌리를 이렇게 할 것이냐, 예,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도 해보시고 저렇게도 해보시고 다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하나하나 다 고객님의 노하우가 되고요. 예, 저는 여기까지만. 예, 그래서 이 뿌리, 이 목대 올릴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정리를 할게요. 이게 지금 어두워져 가지고요, 불을 켜고 하고 있어서 이상하게 아까 낮에 시작해서 계속 가는데 이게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네요. <laughs> 그래서 이런 뿌리들은, 예, 과감히 컷으로 잘 잘라야 돼. 잘못하면은 여기 댕강하고 잘려. 예, 이렇게 하고 이 뿌리도 너무 길죠. 예, 원래 롱분에 가도 되는데 지금 어디다 이번에 이제 컨셉이 요 분을 <laughs> 보통 원형분을 지금 보여드리면서, 예, 요거 이제 4개 하다 보니까 식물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란 줄 몰랐어. 예, 너무 많이 자랐어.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듬고 제 뿌리를 잡아 볼게요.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되게 굵어요. 이렇게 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자, 깔끔하게 요 정도만. 그래서 이만큼을 버리고요. 이렇게 해서 뽕 해서 갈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원 그 풀분에 식재되면서 이 얼굴들이 계속 서로 눌린 거예요. 그래서 이 잎장들이 이렇게 다 위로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못 나와. 그 다음에 이런 새끼들은 나중에 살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식재하면서 이제 이렇게 오목하게 잡으면서 이 새끼 자구들이, 예, 봐보세요. 밑장이 다 내려가 있잖아요. 예, 서로 미는 거예요. 예, 못 나오게. 그래서 요거는 뭐 수형을 조금 틀으셔도 되고, 항상 그래서 모든 식물을 이렇게 하시거나 하실 때는 잎장이 좀 수분이 빠졌을 때, 예, 빠졌을 때 진행하시는 게 고객님들이 편하세요. 그래서 지금 엄마 얼굴이 얘 때문에 살짝 이쪽으로 왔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약간, 예, 요렇게니까 이쪽으로 살짝 나중에 이렇게 하고 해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그러면 방향을 바꿔 볼게요. 이쪽이 얼굴이니까요. 예, 요렇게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지금 이쪽이 내려앉았으니까 식재하실 때도 이렇게 해서 살짝 위로 이렇게 만드시면 되세요. 예, 빨리 할게요. 너무, 너무 많이, 많이 얘기를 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배수충도 마사, 중난석, 준난석, 이번에는 마사. 편한 거 하세요. 예. 이제 무게 때문에 그래요. 무게. 예. 나중에 처음에는 잘 모르시지만 계속 무거운 걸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시다 보면 손목도 아프시고. 어머, 자기야, 이거 오늘 컨셉 안 된다. 어? 뿌리를 잘랐는데도 목대가 길어서 바닥이 단다. <laughs> 얘는 패스. 얘는 다른 거 심을게요. 약간 롱. 저거 롱 가자. <laughs> 큰일 났다. 야, 많이 잘랐는데 다 이걸로 가볼까? 이게 근데 입구가 되나?
어.
이게 높이는 되는데 입구가 어휴, 넘칠 것 같은데.
돼요, 돼요. 괜찮아요.
자, 저번에도 이제 같은 거예요. 얘도 본토고 얘는 조금 입구는 그쵸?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보다 조금 작아요. 이건 아마 한 10cm 정도 될 것 같고 높이는 좀 더 길고. 그러게. 아이고, 이건 크다. 아, 잠깐만, 입구 넓은 게 어디 있는데. 저걸로 하면 저거 너무 큰가?
아무거나 해.
일단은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세팅을 해보고 아니면 또 바꿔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얼굴 사이즈가 어우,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만. 근데 이게 얼굴이 이렇게 있어서 너무 이렇게 올려버리면 이게 처질 것 같아. 예. 이게 이쁜가? 지금 목대를 난 여기까지 올리고 싶은데 그냥 밑으로 내려버릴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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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담하게. 자, 일단은 흙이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조금 넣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다.
다른 데다 심어.
어?
다른 데다 심어.
다른 데다? 입구가 살짝 더 넓어야 돼. 근데 쟤는 너무 높고. 아니면 얘? 이거 집?
응, 응.
집으로 가자.
응, 응.
아, 집 있다. 아, 집으로 갈까? 리본 집으로 가보자.
응, 아무거나.
아, 쟤 너무 많이 떠들었어. 요걸로 갈게요. 얘는 얘보다 <laughs> 조금 더 높다. 예. 야, 자기야, 이거는 한 13, 14 나오겠다. 모르겠다, 오늘. 오늘 컨셉 망했어요. 이게 아니었는데 딱 4종 세트에서 딱 갈라 그랬는데 얘가 조금 기네요. 이만큼만 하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잡을게요. 예. 자, 이렇게 두시고, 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면 처음엔 예, 부드럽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수영 한 번만 틀게요. 아직 다 들어간 게 아니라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 살짝만, 예, 하면, 예, 좀 왔다. 됐다. 요만큼만 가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목대 조금 올린다고요. 여기서 저 잡아 뺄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조금 더 올릴게요. 그래서 아까 제가 목대 밑에 있는 애들을 오늘 생각만큼 내가 하려던 게 아니야. <laughs> 그래서 조금만 뺄게요. 예, 여기 살짝 살짝 살짝, 예, 요 정도만, 예, 요 정도만 이렇게 해서 됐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흙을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서 딱 넣으면, 아, 흙이 이제 조금 찼겠다, 예, 그런 느낌이 오세요. 예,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만 하시면 되고, 항상 이 화분의 입구에 높이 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중마사로 마감하실 때 그 높낮이 그거는 고객님들이 조금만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고, 이 얼굴을 이렇게 빼줘야, 이게 이렇게 빼줘야지 이렇게 와. 그 다음에 이 잎장도 하늘을 봐야 되겠죠. 예, 요럴 때 쳐졌을 때 올리세요. 안 그러면 좀 심이 있었을 때 올려버리면 다 깨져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아, 오늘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아까 저게 한 11cm, 11cm가 딱 좋았는데 갑자기 얘가 빵땡이가 된 것 같아요. 다음엔 다시 세팅할 때 다시 한번 신중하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자, 마사로 이 밑장 안쪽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예, 목질도 잡힐 수 있게요. 그 다음에 모자라는 마사는 이렇게 살짝 누르시면서 안쪽으로, 예, 그래야지 마사가 이 사이사이 목대에 이게 싹 들어가요. 그리고 약간 눌러주면서 안쪽으로, 예, 이렇게만 해주세요. 모자라는 건 보충. 자, 이렇게 했죠. 일단 왔죠. 여기서 이 얼굴 조금 너무 많이 했나? 이렇게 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여기서 자자자자, 깨끗하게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뭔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됐다. 네. 잠시만요. 됐다. 네. 자, 오늘 좀 이제 하면서 뭐가 좀 안 맞아서 다시 했는데요. 일단은 에그리원 식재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그리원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잎장은 거의 이제 많이 짤통해졌고요. 요 약간 처진 얼굴 이제 쇳불을 잡으면서 수분을 주면서 다시 한번 펴졌다 다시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탱탱하게 될 거예요. 예. 오래되면 이 상품도 이뻐요. <laughs> 예, 이쁨을 받는 상품이고요. 예, 오늘 에그리원 식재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